야, 완벽했다, 이건 솔직히.
제가 진짜 오랜만에 퇴근길에 카메라 켰는데요. 오늘 제 작고 귀여운 새 가족을 소개하겠습니다. 밥을 챙겨줘야 돼요. 지금 퇴근하고 엄청 밝아가지고 왔는데 어제 잠도 못 자고 새벽 5시에 일어났거든요. 2시에도 깨고. 그래서 너무 피곤해요, 지금. 근데 일단 또 밥은 먹여야 되니까 가고 있습니다. 과연 갔을 때 잘 놀고 있을지 진짜 궁금하거든요. 근데 택배가 <laughs> 제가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 택배가 진짜 많이 왔는데 나중에 이사한 집 구경시켜 드릴게요. 안녕. 찐득이 때문에 피부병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약을 먹어요. 뽀시리. 아이고, 하품했어. 근데 또 어찌나 약을 잘 드시는지. 애기라 그런지 이렇게 그냥 풀어줘도 잘 먹더라고요. 짜잔, 뽀시리 밥. 어야, 어야, 어야. 난리 났어, 지금. 꼬리 지금 프로펠러 <laughs> 돌아가고 있어요. 귀여워. 설거지. 어딨지? 따라와.
아이고 착해요. 지금 노즈워크를 해줬거든요. 잘 놀아, 잘 놀아. 성격이 아주 좋은 강아지야. 너는. 먹을 땐 진짜 천사 같네. 착하네. 귀가 쫑긋? 뽀실? 눈을 왜 그렇게 떠? 언니는 안 뺏어 먹을 건데? 뽀실, 뽀실, 뽀실. 코코코, 코코, 코코코코코, 코, 손, 손, 손.